한인 이 세 아동이 희귀병 진단을 받아 가족들이 조혈모세포 기증자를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한인 어머니와 프랑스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올해 열세 살의 맥신 양은 지난 구월 갑자기 중증 재생불량 빈혈이라는 희귀병을 진단받아 현재 프랑스 소재 병원에서 병마와 싸우고 있습니다 맥신 양의 가족들은 조혈모세포 기증자를 찾기 전까지 계속된 수혈에 의존해야 하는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병세가 악화되는 것을 막기 위한 점진적 치료를 위해서는 조혈모세포 기증이 필요한 상황으로, 같은 인종인 한인일수록 유전자형 일치가 높기 때문에 한인들의 관심을 당부 중입니다 조혈모세포 기증을 위해서는 우선 등록을 해야 하는데 십팔 세 이상 삼십구 세 미만의 성인이면 누구나 가능하며, 면봉으로 구강 내 세포 채취만 하면 유전자 일치 여부를 가릴 수 있고, 일치하게 되면 헌혈과 비슷한 형식으로 아프지 않게 기증이 가능합니다 맥신 양을 도울 한인들은 상기 기증 홈페이지나 문의 전화로 의사를 밝힐 수 있습니다.
The swabs. Swab package your first swab. Start by using your first swab on one of the four kit Be sure to brush the and use your own two swabs in your the I D number in your kit and the label post. That's it. Now try.